인천 송도국제도시 센트럴파크에 국립세계문자박물관이 문을 열었습니다. 세계 문자와 인류 문명의 흐름을 한눈에 볼 수 있다는 소문이 자자한데요. 정말 그럴까요? 저와 함께 살짝쿵 떠나봅시다. Follow me! 국립세계문자박물관은 외관부터 뿜뿜 멋짐을 뽐내는데요. 춤을 추는 듯한 곡선 형태의 외관은 옛 선조들이 쓰던 두루마리 형태의 종이를 형상화한 것이라고 합니다. 위에서 보니 한눈에 알 수 있죠? 이 디자인이 무려 백이십육 대 일의 경쟁률을 뚫고 당선된 것이라고 하네요. 멀리서부터 시선을 끌어당기며 센트럴파크 산책로와 함께 너무도 잘 어울리는 하나의 예술작품 같네요. 문자박물관은 상설전시관, 특별기획전시관, 야외전시관, 어린이 체험실 등 네 곳으로 분류되어 있으니 관람에 참고하세요. 그럼 본격적인 박물관 체험 시작해볼까요? 상설 전시관 관람은 지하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지하 일 층으로 내려오는 계단에서 스피커를 켜켜이 쌓아 올린 바벨탑 조형물이 보입니다. 이곳은 멋진 포토존이기도 합니다. 잘 들어보세요. 자연의 소리와 말소리 같은 게 들립니다. 겁먹지 말고 꼭 안에 들어가 들어보세요. 각 나라 언어 소리들이 나오고 사라지고 나오고 사라지고 들어보면 그 울림과 함께 신기합니다. 말은 입 밖으로 나오는 순간 소멸됩니다. 내뱉는 순간 사라지는 말을 문자로 옮기면 먼 나라 사람에게도, 아니 몇백 년 후에 우리 후세에게도 그 뜻을 전달할 수 있으니 가히 인류의 가장 위대한 발명품이 문자인 게 틀림없는 듯합니다. 상설 전시관은 연대기 순으로 배치되어 있습니다. 선사시대에 문자가 없던 시대, 문자의 시작이라고 할 수 있는 선사시대의 동굴 벽화가 보이네요. 라스코 동굴 벽화, 알타미라 동굴 벽화, 울주 천전리 등 세계 곳곳에서 발견된 벽화와 암각화를 보면 그림이 문자를 대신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울퉁불퉁한 벽화에 물방울이 떨어지는 소리까지 들려서 선사시대 동굴에 들어온 것 같은 느낌이 마구마구 듭니다. 인류 최초의 문자, 세기 문자 점토판입니다. 이것은 눈에는 눈, 이에는 이라는 문구로 유명한 함무라비 법전입니다. 쓰리디 스캔 작업을 통해 이렇게 부서진 흔적까지 실물처럼 복제해 놓았네요. 고대 이집트의 의학서 파피루스 에버스도 눈에 띕니다. 와우! 팔백칠십오 개나 되는 치료법과 처방이 빼곡하게 적혀있네요. 여기 적혀있는 의학 기록 중 현재 몇 프로나 사용하고 있을까 궁금해지네요. 마야의 문자는 화려하고 아름답습니다. 드레스덴 문서는 신관들이 제사를 올릴 때 사용한 일종의 주술서인데 책이라기보다는 화적 같습니다. 파나무와 일세 하다드상입니다. 이슬람교에서 최고의 권위를 가지는 쿠란 경전입니다. 이집트나 시리아에서 제작된 것으로 추정되는데 아랍어와 아랍 문자 확산에 큰 영향을 줬다 합니다. 문자 박물관에 우리의 자랑스런 한글이 빠질 수 없죠. 바로 이곳이 세종대왕이 만드신 훈민정음이 전시되어 있는 곳입니다. 훈민정음 해례본은 문자를 왜 만들었는지, 누구를 위하여 만들었는지, 만든 목적과 원리를 밝힌 세계 유일의 기록물입니다. 훈맹정음 들어보셨나요? 시각장애인들을 위한 최초의 한글 점자를 훈맹정음이라고 해요. 다음 전시실의 입구엔 압도적인 위용의 인쇄기가 서 있습니다. 그 유명한 구텐베르크 인쇄기입니다. 문자가 가장 위대한 발명품이라면 인쇄술은 가장 혁신적인 발명품이라 할 수 있죠. 인쇄술로 인해 정보의 대량 생산이 가능했고 더 많은 사람들이 공유할 수 있었기에 극소수 기득권층의 지식과 정보의 독점 시대는 인쇄기로 인해 막을 내려야만 했답니다. 서양 최초 금속 활자로 인쇄한 가장 오래된 책 구텐베르크 성서입니다. 이 성서로부터 본격적인 상업 출판이 시작되어 지식정보의 대중화의 시작을 알렸습니다. 자타공인 우리 선조들은 가장 선진적인 인쇄술을 보유했던 민족입니다. 제조본 대반야바라밀다경을 보면 자부심이 하늘을 찌르게 만듭니다. 세계 최초의 백과사전 박물지입니다. 인쇄의 시대를 지나면 매체와 서체가 나타납니다. 매체란 문자를 쓰기 위한 물건이나 수단을 이루는데요. 오늘날 펜의 원형이 된 천칠백 년대의 펜어와 나라얌을 구경하는 것도 흥미롭습니다. 글자 쓰는 기계도 등장합니다. 문자 기계의 변천사를 보여줍니다. 알파에서 히읗까지라는 작품도 눈에 확 들어옵니다. 국립세계박물관 로고도 인상적이네요. 안녕하세요. 모라고 합니다. 야외 전시관과 특별기획 전시관을 둘러보다 보니 최근에 생긴 따끈따끈한 신상 박물관이라 그런지 촉각 전시품들이 많아 직접 전시품을 만질 수도 있고 여기저기 많은 공간에 미디어가 함께 나오기 때문에 전시 보는 내내 지루할 틈 없이 재미있게 관람하실 수 있답니다. 에이아이를 통한 대화로 지식을 습득하는 요즘 새로운 세대가 영상 매체를 시청하며 지식을 습득하는 것이 과연 책과 문자를 멀리하는 결과를 가져올까요? 문자는 강력한 힘이 있습니다. 흥미로운 영상과 이미지가 흘러넘치는 세상이지만 우리가 알고 싶은 모든 것이 문자에 있습니다. 종이에서 인터넷으로 매체가 달라졌을 뿐입니다. 문자는 여전히 사람을 이어주고 지식을 전하며 문명을 일으킵니다.